안녕하세요, 변대표입니다. 오늘은 골프장에서 믿으면 안 되는 캐디의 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경험이 많거나 필드를 많이 다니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지만 골린이, 백돌이, 백순이라고 하는 분들은 가끔 정확한 뜻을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캐디분들한테 들은 이야기도 있고 라운드를 많이 다닌 분들한테 들은 이야기도 있습니다. 가보실게요. 이건요, 거의 99% 죽었습니다. 오비 아니면 해저드. 그거의 다른 표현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목생도사 이래서 나무를 맞고 들어오는 경우가 가끔 있고 어떤 장애물 같은 걸 맞고 들어오는 경우도 아주 가끔 있지만 거의 죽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면 아주 가끔 잘 공이 안 보이는 위치에 떨어져서 진짜로 가봐야지만 알 수 있을 경우가 있는데, 그래도 캐디분들은 수없이 많은 경우의 수를 봐왔기 때문에 그렇게 됐을 때 죽었을 확률이 높다는 걸 알지만 골퍼가 기분이 덜 상하게 하기 위해서 얘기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멀리건을 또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가끔 있다고 합니다. 진행이 빠르면 알아서 캐디분들이 멀리건 하나 쓰세요, 아니면 잠정구 하나 치고 가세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 무조건 이렇게만 계속 가보실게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약간 진행이 느린 골퍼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고 캐디분에 따라서 그냥 계속 그렇게만 이야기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캐디분이 가보실게요 라고 얘기를 하시면 그냥 죽었구나, 오비나 해저드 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가시면 됩니다. 어머, 머리 올리시는 날 아닌 것 같아요. 신동 아니에요? 이런 말들 다 머리 올리는 사람들한테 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도 머리 올린다고 표현하잖아요. 원래는 뭐 첫 라운드라고 해야 된다고 하지만 통상적으로 다 머리 올리는 날이라고 하니까 그렇게 표현을 하자면, 머리 올리는 날 제가 한 15명, 20명 정도는 가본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말을 저도 모든 첫 라운드인 사람한테 이야기를 했었고 모든 캐디분들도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와, 머리 올리는 날 아니야. 야, 머리 올리는 날 어떻게 이렇게 잘 쳐? 야, 너 진짜 신동 아니야? 이런 말들은 그 사람한테 좀 더 이렇게 기분을 좋게 해주고 또 용기를 북돋아주기 위해서 하는 말입니다. 사실 다 비슷해요. 다 어느 정도 쳐요. 근데 막 신동 아니야 라고 할 정도의 사람은 아마 거의 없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너무 팩폭인지 모르겠지만 저도 첫 라운드 때 동반자들한테 그 얘기를 들었고, 지금 첫 라운드 했을 때 이 얘기 못 들어본 분들 없으시죠? 다 있죠? 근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1년이 지나도 아직도 백돌이, 2년이 지나도 아직도 백돌이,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죠. 근데 이 말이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저는 용기를 북돋아주고 조금 더 골프에 흥미를 가질 수 있게 해주니까 이거는 마구마구 첫 라운드인 분들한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골프장에는 신입 캐디가 없다. 라운드 경험이 좀 많은 분들이 봤을 때는 딱 보면은 아, 이 캐디가 경험이 많지 않구나, 경험이 오래된 캐디는 아니구나 라는 거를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쵸? 캐디분들도 골퍼들이 얼마만큼 경력이나 경험이나 실력이 되는지는 딱 보면 알잖아요. 그것처럼 몇 년 차냐고 물어봤을 때, 이것도 뭐 실례일 순 있죠. 근데 몇 년 차냐고 물어봤을 때 1년 차 미만이거나 1년 차라고 이야기한 캐디는 아직 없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 뭐 거리나 이런 거를 굉장히 미숙하게 보는 분이지만 1년 차 미만이라고 한 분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왜냐면 이해는 갑니다. 퍼팅 라인 같은 거 놔줬을 때 잘 놔줘도 골퍼가 밀어치거나 뭐 땡겨치거나 이렇게 해서 미스가 됐을 때 캐디분을 탓하는 골퍼분들이 좀 의외로 있잖아요. 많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있는데 만약에 저는 아직 1년 차가 안 됐습니다, 신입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은근히 무시를 하거나 신뢰를 안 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보통 3년 차 그 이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물어보는 게 신뢰일 수는 있지만, 예를 들면은 가끔, 아주 가끔 캐디분들 중에도 구력이 짧거나 아니면은 경험이 많지 않은 골퍼를 약간 무시하는 캐디분들이 있죠. 그분들의 그 마음과 좀 비슷하지 않을까. 그렇지만 경험이 부족하든 경험이 적든 신입이든 그런 건 무시하지 말고 그 4-5시간 동안 서로 이렇게 동반자고 돕고 즐기는 그런 재밌는 시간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몇 년 차는 중요하지 않죠. 서로 친절하고 재밌고 매너를 갖추면서 플레이를 할 수 있게끔 서로 배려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공 안 치는 캐디가 없고 백돌이인 캐디가 없다. 실제로는 볼을 안 치는 캐디분들도 좀 있고 백돌이 백순이인 캐디분들도 있지만, 만약에 그렇게 솔직하게 얘기를 했을 때 또 골퍼들이 또 캐디를 믿지 않고 의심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유튜브를 하는 어떤 캐디가 본인이 프로도 준비한다고 했는데 스윙을 봤는데 이거는 <laughs> 프로를 준비하는 사람의 스윙이 아니더라는 결론을 저는 내렸습니다. 유튜버도 하고 있고 왕성하게 이렇게 막 활동을 하고 있는데 좀 누가 봐도 아닌 그런 거짓말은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코스 매니저로 나갔을 때 골퍼들한테 이야기를 할 수는 있지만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되죠. 왜냐하면 지인들 중에 프로들 많잖아요. 연습생도 있고 주변에 이제 저도 운이 좋게 주변에 프로를 준비하는 학생부터 프로가 된 성인들까지 이렇게 선후배들이 좀 많이 있는 편인데 스윙이 달라요. 그렇게 그냥 대충 쳐가지고 프로 연습하고 준비한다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프로들은 스윙이 달라요. 아시죠? 네. 하여튼 이건 여담이었고, 볼을 치지 않든 신입이든 백돌이든 웬만한 아마추어보다는 그 골프장에 있는 캐디분이 퍼팅 라인은 훨씬 잘 보니까 그냥 믿고 치셔도 됩니다. 그리고 될 수 있으면 본인들이 스스로 퍼팅 라인을 놓는 게 좋지 않을까요? 퍼팅 라인만 본인이 놔줘도 캐디분들도 좋아하고 퍼팅 라인 읽는 능력도 좋아지니까 일석이조겠죠. 길게 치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남은 거리가 140m예요. 근데 골퍼가 7번 아이언을 달라고 했다. 그럴 때 캐디분이 길게 치시는 게 좋아요 라고 한다는 건 골퍼가 7번 아이언으로 140m를 보낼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라운드 중에 봤을 때 이 사람은 7번이 140 절대 갈 수 없다. 6번이나 5번을 잡아야지 간다 라는 무언의 신호입니다. 그러니까 채를 몇 번을 달라고 했는데 길게 치시는 게 좋아요 라고 얘기를 하신다면 한 클럽 길게 잡으시면 조금 더 스코어가 좋아지실 겁니다. 네, 그냥 이렇게 캐디분들이 하는 말 속에 어떤 말이 진심인지는 한번 알고 가시는 게 초보 골퍼나 골린이, 백돌이, 백순이 뭐 이런 분들한테는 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저도 나중에 알게 된 사실들이 많은데 이걸 조금 미리 알았더라면 센스 있게 좀 더 라운드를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굿샷하고 즐거운 골프 즐기세요.